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나병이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작년까지 사용하던 개역 한글에는 문둥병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경 편수하면서 나병, 문둥병 그러지 않고 혹시 한센병이라고 그러나 그렇게 관심을 가졌는데 그렇게 되진 않고 그냥 나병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요즘은 이 문둥병, 나병을 한센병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한센스시라는 분이 이 간균, 이 나병을 일으키는 간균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요새는 그냥 좋지 못한 피부병 정도 거의 완치가 가능한 그런 병이 됐습니다. 성경 편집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아마 한센병이라는 말을 쓰지 못한 이유는 아직은 생소한 이름이고, 두 번째는 아마 고민들을 하셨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이 문둥병이 고칠 수 있는 병이고 별병이 아니지만 옛날에 문둥병은 고칠 수도 없는 병이고 문둥병에 걸리면 받는 서름이 있었어요. 그 서름을 이 한센이라는 말로 다 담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문둥병에서 나병 정도로 번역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이런 비슷한 병에 걸리면 마찬가지겠지만요. 옛날에는 문둥병이라는 병이 고칠 수 없는 병이었고 한번 걸리면 남에게 쉽게 전염이 돼서 남들도 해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서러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그런 병이었어요. 첫 번째는 두말할 것도 없이 사회적 격리, 고립에서 오는 외로움이 그들 가슴속에 늘 경험이 되어졌던 거죠. 특별히 구약 성경에도 보면요, 레위기서 13, 14장 두 장을 아주 중요한 이 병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이 병에 걸린 사람을 어떻게 격리해야 되는지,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완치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낫지 않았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상세하게. 왜 하필이면 이 병을 그렇게 하이라이트 했을까? 학자들 생각하기에는 특별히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 12월부터 3월까지가 우기인데 그 우기 동안에 이런 피부병이 돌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제 생각에는 제가 가서 보니까 그렇게 우기더라도 그렇게 습도가 높지 않는데 왜 학자들이 그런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제 생각에는 이 레위기서를 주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게 이 모세의 영도하에 이 사람들가 지금 탈애굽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광야에서 헤매던 이 40년 이 생활 속에서 주어진 글이라고 생각해 보면 그분들은 사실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사막을 거닐면서 빨래를 할 수 없이 회중이 함께 여행하는 그런 공동체가 생각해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 피부 전염병 같은 문둥병을 예방하기 위한 어떤 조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레위기 13장에 보면 이런 병에 걸린 사람들은 회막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왜 같이 붙어서 예배하다가 남에게 좋지 못한 병을 옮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제사장들이 확실하게 이분들의 병이 낫다는 것을 증거해 주기 전까지는 함께 공동체 속에서 모이지 못하게 그렇게 조치를 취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런 병에 걸리면 같이 성도들과 함께 교제할 수 없는, 그뿐이었겠습니까? 더 중요한 거는 사회적인 격리, 고독보다도 자기가 사랑하는 부모님들, 아내, 남편, 사랑하는 자녀들, 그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멀리 떨어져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경험, 그런 경험들이 이분들이 경험하는 아픔이었고, 그런가 하면 당연히 그 당시에는 불치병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는 병으로 인한 공포가 있었을 거예요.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사실은 지금 의사들 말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래요. 문둥병 때문에 죽지 않는답니다. 이거는 신경이 마비되는 그런 병이고, 신경 마비와 함께 눈이나 손목 또 손, 발 이런 것들이 문둥그려지는 그런 피부병 같이 이렇게 나타나는 병이지 사실은 이 병 때문에 죽지는 않는답니다. 그런데 왜 문둥병에 걸리면 사람들이 많이 죽었냐 하면요, 사람들이 냉대하고 이들을 고립시키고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음식물은 닿지도 못하게 했기 때문에 오히려 영양실조나 가난, 결핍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죽어갔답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를 보더라도요, 일제 강점기에 소록도에 문둥병 환자들을 모아놨는데, 소설책에 보면 원장들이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등등 아름다운 얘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았답니다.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분들을 고립시키고 가능하면 빨리 사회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냥 죽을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데였대요.
그래서 특별히 일정 강점기에는 물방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 사람 내가 사는데 이렇게 물을 부어놓고 겨울에 결핵이나 또 추위에 못 이겨서 먼저 가도록 하는 이상한, 실질적으로 이 소록도가 새롭게 된 건 1960년대에 이르러서 정말 선교사님들, 목사님들이, 좋은 분들이 그곳에 가서 헌신적으로 일을 하시고 그분들의 삶을 새롭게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양돈도 하고 농사도 짓고 그런 것들을 내가 팔 수 있는 그런 조처들이 1960년대에 돼서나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졌답니다. 아직은 사실은 죽지 않아도 되지만 그 죽음에 대한 공포 이들이 경험했던 것이고요. 세 번째는 social stigma, 사회적 편견, 냉대에 대한 어떤 분노가 이들 속에 있었을 거예요. 왜? 그냥 남들에게 해끼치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멸시했기 때문에, 이들이 정상적인 사회, 사람들, 가족들에게 접근을 하면 이 사람들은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나쁜 사람들로 생각해서 돌을 던졌기 때문에 그런 사회적 편견과 냉대에 대한 그런 멸시 천대에 대한 그런 분노가 있었을 거고요. 특별히 우리 유대인 전통에서는 이 벌은 하나님께서 버림받았기 때문에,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 주셨기 때문에 이 사람 내가 이런 병에 걸렸을 것이다. 그래서요, 레위기서 보면 그 강조점이 건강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분리 수용이었는데, 이게 전통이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는 사람들이 문둥병 걸린 사람에게 접근하면 최소한 50m 밖에서 I'm unclean, I'm unclean. 우리 성경에는 부정이라는 멋있는 말을 썼는데 사실은 부정이 아니라 나는 더럽다, 나는 더럽다 이렇게 소리치지 않으면 돌을 맞아야 되는 그런 전통 속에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사회에 버림받은 그 냉대와 천대의 그 아픔과 분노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 시대에 한센병에 걸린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가운데 이런 경험하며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지금 이런 극심한 외로움, 죽음에 대한 공포, 냉대, 천대 멸시 이런 것도 지금 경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근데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반드시 경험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더라도 그 순간은 꼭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 순간이 언제인지 아시죠?
나를 사랑하던 내 식구들이, 그리고 내가 믿던 내 삶의 의미를 주고 내가 나를 즐겁게 했기 때문에 내가 자꾸 살던 이런 이생의 자랑들과 직위, 그런 관계들이요, 아무 소용없는 순간이 옵니다. 우리 인간이면 피할 수 없는 죽음의 병에 이르는 병에 우리가 걸렸을 때예요. 여러분, 사형 선고 받은 분들이 어떤 경험하는지 아세요? 예를 들면 당신은 암입니다. 저희 의학적 소견으로는 3개월 혹은 6개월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죽을 병에 걸려서 말기에 있으신 분들이 심리적으로 여러분 어떤 경험들을 하시는지 아세요? 쿠블러 로스라는 심리학자가 있는데요. 이 사람은 그런 분들만 사회 심리적으로 연구하신 분이세요. 그래가지고 그런 말기 환자들, 중한 병에 걸려서 죽음을 앞둔 사람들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책을 썼는데, 이 사람 책에 보면요, 보통 그런 분들이 5가지 단계의 심리적 변화를 경험한대요. 첫 번째, 당신 암입니다. 당신 이제 죽을 겁니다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처음 이분들이 느끼는 거는 분노가 아니라 부정이네요. <laughs> 부정. 네. 들었을 때 믿지 않는 거죠. 아닐 거다. 오판이었을 거다. 내가 지금 죽을 리가 없다. 그래서 의사가 말하더라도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판정하더라도 일단은 마음속에 의심을 가지고 다시 이제 재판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보낸다는데, 그 기간은 굉장히 짧답니다. 길지 않대요. 왜? 사실 그러니까. 두 번째 단계 넘어가게 되는데 그게 바로 분노예요. 분노. 왜 하필이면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딴 사람은 오래 잘 사는데 왜 나는 지금 죽어야 되는가? 하나님이 계시면 왜 내가 이런 지금 지경에 이르게 하셨는가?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의사와 간호사. 그 전까지만 해도 나에게 큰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이거 보니까 무능한 사람들이라고 느껴지고 자기를 돕지 못하는 실력이 없는 이들에 대한 분노가 경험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내 마음에 이런 엄청난 고독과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는 나의 가족들에 대해서도 분노가 내 마음속에 형성이 됩니다. 두 번째 분노의 단계고요. 세 번째는 타협의 단계다. 협상과 타협의 단계다.
이 단계에 가면 하나님과 협상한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날 고쳐주실 것이다. 하나님, 이 병을 고쳐주시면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런 일을 하면서 제가 제 삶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 다른 말로 하면 협상. 그런데 진전이 되지 않는 거예요, 상황이. 그래서 네 번째 단계에 이르게 되는데, 네 번째 단계가 우울이라고 그래요. 우울증. 두 번째 단계와 비슷한데요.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 정말 나는 죽을지도 모르겠다 하는 그 죽음의 공포 속에 깊은 불안감과 우울, 절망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단계가 수용의 단계 그래요. 그래, 겸허하게 다 받아들이자. 나에게 주어진 운명이니까 그냥 받자. 편안하게 가자 하는 수용의 단계라고 하는데, 쿠블러스 로스 말에 의하면 실질적으로 다섯 번째 단계에 이르러서 돌아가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답니다. 대개 두 번째 분노, 세 번째 협상, 네 번째 우울, 이 두 번째에서 네 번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병과 싸우다가 돌아가시는 분이 많다는 건데요. 구태여 쿠블러스 로스를 인용하지 않더라도 우리 조상들도 다 아셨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면. 뭐라 그랬죠? 우리 지혜로운 조상들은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저거 죽을 때가 되니까 정 뛰는구나, 정 뛰어. 저는 직접 제가 죽음에 대한 경험은 없지만 22년 동안 제가 목회하면서 우리 성도분들이 이 죽음의 과정을 경험하신 것을 많이 봤어요. 간접 경험들이 있는데요. 예, 정말 로스가 얘기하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계요. 분노와 협상과 이 우울, 이 단계, 우리 조상들의 말한 이 정 뛰는 단계. 왜요? 그 전까지는 나에게 참 소중한 도우미들이었고 의미가 있었지만 아무것도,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죽음을 앞두고 정말 이렇게 혼자 남는 고독, 그 침묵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극심한 고독과 침묵 속에서 나는 정말 혼자였구나를 사실은 영적으로 보면 너무나 다시 건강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피할 수 없는 순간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이세요. 하나님이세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같이 달려갖고 자기가 여태까지 살면서 지은 죄들, 잘못한 거, 후회되는 것들 생각하면서 그렇지만 그렇지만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얘기한 것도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인간의 한계 상황에 이뤘을 때, 딱 부닥쳤을 때, 아무도 나에게 도움 주지 못했을 때, 내가 여태까지 이 세상에 살면서 붙잡고 살던 모든 것들이 전혀 도움이 안 될 때, 그 인생의 한계 상황에서 딱 도움 주실 수 있는 분 한 분이세요. 우리 주님이세요. 문둥병 환자가 주님 앞에 엎드려 지금 묻는 질문이 바로 그래서 우리들의 질문이에요. 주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저를 살려주기 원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버리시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 각 사람이요, 언젠가 직면해야 되는 그 침묵의 순간, 네, 19세기 키에르케고르라는 철학자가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없이 단독자로 서 있는 그 고독의 순간이 우리에게 느껴지시면, 찾아온다면, 오늘 우리 2011년 11월 23일인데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순간 기억하시고 주님의 이 음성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Yes, I want it. I want to save you. 내가 너를 구원하기 원한다. 구원받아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그 순간에 오늘을 기억하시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찬송이 있죠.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님은 내 친구 버리지 않네. 같이 할까요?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 주님은 안 버리세요. 우리 주님은 내가 살아나는 거 원하세요. 내가 그분의 자녀로 사는 거 원하세요. 세상 사람이 나를 버리고, 아니 나를 돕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없는 그 지경에 이르러서도 주님만큼은 나를 도우실 수 있는데 그분은 나를 돕기 원하시고 나를 살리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성경에서 얘기하는 복음입니다. 복음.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은요, 우리 교회 공동체는 예수의 몸이다 그러잖아요. 이 몸이 이런 경험을 하고 하는, 이런 경험을 하면서 사는 세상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도 우리에게 일러주세요. 여러분, 제가 일전에 이렇게 TV 보니까 흑인 아이인데요. 몸이 이렇게 백인처럼 하얗게 된 애가 있어요. 머리도 이렇게 누르스름하게 하얗게 된 아이예요. 병에 걸려서. 여러분, 그런 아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사실 헤이티 우리 교회 많이 선교했잖아요. 한 10여 년. 헤이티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애를 본 적이 있어요. 동네 애가 있는데 다른 애들은 다 까만데 얘 혼자만 하얘요. 다 하얀 건 아니에요. 몸의 한 70%가 하얘요. 정말 하얗진 않고 백인처럼 하얗진 않고 거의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하얗게 되어버렸어요. 머리도 이렇게 노란색 비슷한 하얀색을 띠는 아이가 있었거든요. 주로 영양실조에서 온 무슨 병과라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렇게 가보니까 얘는 왕따의 1호 대상이에요. 아이들이 걔만 오면 킥킥거리고 놀고 얘는 피해 달아나는데 아이들이 쫓아가서 돌 던지고 뭐라고 놀리는지는 모르지만 아이는 커뮤니티 속에 돌아올 수 없는 아픔을 느끼며 살고 있는 거 봤어요.
저는 21세기가 참 소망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 관점에서는. 왜냐하면 점점 그런 편견들이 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최소한도. 우리가 40년, 50년, 아니 3, 40년 전만 하더라도요, 그런 편견이 이 세상에 너무나 팽배했었어요. 백인은 흑인 깔봐도 되고, 돈 많은 사람은 없는 사람 마음대로 부려도 되고, 남자가 여자를 억눌러도 되고, 귀족이 평민을, 양반은 천민을, 교육 많이 받은 사람, 받지 못한 사람을 깔봐도 되는, 화이트 칼라 잡에 있는 사람은 블루 칼라 잡에 있는 사람을 홀대도 되는 그런 사회였거든요. 근데 21세기 들어와서, 아니 20세기 말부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잠재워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21세기가 그런 면에서는 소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개방, 평등, 함께함, 일치, 화합, 이런 단어들이 21세기에 더 강하게 우리 삶 속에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제가요, 우리 이민 와서 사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제하면서 특별히 우리 남편들이 아, 이런 아픔이 있구나 제가 느낀 적이 있어요. 아내들 때문인데요. 직업에는 귀찮은 없어요. 그죠? 귀찮 없는데 남편들이 한국에서는 그래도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소위 이제 화이트 칼라 잡 군에 속해서 일을 하셨는데요. 이민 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기 직종 찾아가지 못한 분들이 대부분이고, 또 여기서 밥벌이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자기가 받은 교육만큼 소위 화이트 칼라 잡에 속하지 못하고 블루 칼라 군에 속해서 밥벌이 한다는 건데요. 거기까지는 그래도 견딜만 한데 아내가 야, 저거 실력인 줄 알았더니 별거 아니네. 저 한국에서는 그래도 뭐 좀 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 와 보니까 나 정도밖에 안 되네? 나보다도 밥벌이 못하네? 하는 냉대를 받을 때, 아, 정말 죽고 싶더라. 그런 말들을 여러분의 남편들이 하시고 계세요. 이런 편견들이 저는 21세기, 아니 최소한도 우리 예수 믿는 우리 공동체 속에서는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편견, 이런 문둥병 같은 그런 아픔을 가지고 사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 믿는 사람이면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말씀이 하고 계시죠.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Touch the untouchable. 주님, 당신이 내가 낫기를 원하시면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울부짖는 사람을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만지시고 만져주시고, 만지지 않아야 되는 그 사람을 만지시고 고치시는 주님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여러분, 우리 속에 편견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입니까? 이런 것들 내려놓으라는 거죠. 서자? 이혼한 가정의 아이? 엄마가 둘인 사람? 그래서 첩의 아들? 이런 건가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래서 도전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몸이다, 예수다. 어떻게 우리가 만지며 살아야 되는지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 편견을 내려놓으면, 그리고 다시 그들의 눈동자를 보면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라, 이렇게 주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이 문둥병 환자처럼 우리 세상에 아무 도움 받지 못하고 우리도 주님 앞에 홀로 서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총을 기다릴 때 오늘 드린 예배 기억하고, 그래, 주님은 나를 원하셔, 나를 구원하기 원하셔, 믿음으로 그 순간을 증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예수님처럼 이 사회는 버리고 냉대받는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편견을 내려놓고 그분들 찾아가서 만지고 이들을 섬길 줄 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그리고 우리 교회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